네, 스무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앨런 씨와 약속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문장은요, 어떤 상황이냐면 앨런 씨 사무실에 내가 찾아간 거예요. 근데 그 앞에 있는 사람한테 제가 그 사람 만나러 오늘 왔는데 이렇게 자기를 소개할 때 이야기하는 거죠. 그쵸? 이럴 때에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I have an appointment with Mister Allen. 여기서 have an appointment가 약속이 되어 있다라는 말이고요. With 누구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appointment라는 거는 여기서 이제 특히 업무 관련 약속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냥 편하게 약속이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진찰 받으려고 이제 병원에 갔어요. 이것도 appointment를 한 거죠. 그쵸? 예, 이런 거라든지 어, 어떤 이런 약속 상황이라든지 쓸 수 있겠죠. 그래서 I have an appointment with Mister Allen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 그녀가 최근에 승진했어 라는 말인데요. 뭐 최근에 이거는 recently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승진했다 이 말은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She recently got promoted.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해석을 승진했어 라고 능동태로 썼는데 여기 밑에 보니까 got promoted 이게 수동태거든요. 우리가 원래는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 피피 형태를 쓰는데 get동사가 이 자리에 와도 똑같은 뜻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promote가 승진시키는 건데 get promoted라고 되면은 내가 승진이 되는 거죠. 음. 자기가 자기 스스로 승진할 수는 없잖아요. 보통의 경우에. 그러니까 나, 나와 같이 일하는 내 위에 사람이 나를 승진시켜 주는 거죠. 그럼 내 입장에서는 승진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get 그 다음에 promoted 이렇게 써, 쓴 거예요. 그쵸? 그래서 she recently got promoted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된 거고요. 네. 그리고 보통 이렇게 그 수동태로 표현이 돼 있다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나라 말에서 능동으로 해석을 했을 때 훨씬 자연스러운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고, 세 번째 문장, 왜 내가 행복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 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요, What makes you think I'm not happy? What makes you think I'm not happy? 자, 여기에서 이 볼드체로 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이게 하나의 어떤 패턴이에요. 무엇이 너로 하여금 다음과 같이 생각하게 만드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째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라는 뉘앙스로 물어볼 때 What makes you think 이거를 항상 써요. 그래서 뒤에 문장만 바꿔 쓰면 되는 거예요. 여기 I'm not happy에다가 다른 문장을 쓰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영화 토르에서도 제 기억이 나는데 어떻게 나를 믿어?
어째서 당, 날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럴 때에도 What makes you think you can trust me? 이렇게 쓰거든요. 예. 그래서 왜 내가 행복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 이 말은 What makes you think I'm not happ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 밖에서 저녁 식사를 한번 대접하고 싶어요 라는 말인데 우리가 아, 제가 밥 한번 살게요 라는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쵸? 예, 그럴 때 쓸 수 있는 말이겠죠. Let me 또 나왔어요. 그쵸? I will과 비슷한 말이라고 그랬고요. Let me take you out to dinner. 자, 일단 여기서 take you out이 보시면은요. 그 사람을 너를 밖으로 내가 take 데리고 나가겠다 이런 말인 거고 어디로요? To dinner 저녁으로. 이 말은 뭐예요? 밖으로 같이 데리고 나가서 저녁으로 데려가는 거니까 식사 대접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take you out to dinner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Dinner 대신에 뭐 lunch를 쓸 수도 있겠죠. 그쵸? 음, 그래서 뭐 let me를 써도 되고 I will을 써가지고 뭐 I'll take you out to dinner. 야, 내가 저녁 한번 사줄게 밖에서 뭐 이렇게 얘기했을 수 있겠죠. 그쵸? 예, 마지막 문장. 그녀가 살 빼려고 노력 중이야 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요. She is trying to lose weight. She's trying to lose weight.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현재 진행형으로 be ing를 써서 she's trying. 그러면 그녀가 노력하는 중이야. 뭐 하려고? To lose weight. 살을 이제 lose는 갖고 있다가 잃어버리는 거를 다 lose라고 그래요. 그래서 살도 원래 내 살이었는데 내가 잊어버리면, 잃어버리면은 이제 그 살 빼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lose weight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밑에 보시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제 살 뺀다고 그럴 때 소유격을 많이 쓰려고 하세요. Lose my weight, lose her weight 이렇게 쓰려고 하시는데 영어에서 이 표현의 소유격을 쓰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그냥 lose weight고요. 여기에 소유격을 쓸 필요가 없는 게 주어에서 그걸 다 표현을 해주잖아요. 그쵸? 누가 이걸 살을 빼려고 하는지, 그쵸? 그래서 lose weight만 써서 she's trying to lose weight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쵸? 음. 자, 한 문장씩 따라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앨런 씨와 약속이 되어 있는데요. I have an appointment with Mister Allen. I have an appointment with Mister Allen. 그녀가 최근에 승진했어. She recently got promoted. She recently got promoted. 왜 내가 행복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 What makes you think I'm not happy? What makes you think I'm not happy?
밖에서 저녁 식사 한번 대접할게요. Let me take you out to dinner. Let me take you out to dinner. 그녀가 살 빼려고 노력 중이야. She is trying to lose weight. She is trying to lose weight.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